안녕하세요. 오늘 또 주님 주신 하루가 밝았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야고보서 말씀을 묵상하게 됐네요. 야고보서 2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묵상했는데 한번 읽어드리고 제가 묵상한 것을 나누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너희가 받았으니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더러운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돌아보아 가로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이르되 너는 거기 섰든지 내 발등상 아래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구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 대하여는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아니하셨느냐. 제가 야고보서를 읽어보면 참 여러 가지로 감동이 됩니다. 행위를 강조해서 루터가 이거는 쓰레기 같은 성경이다 그렇게 이야기했다고도 해요. 야고보서에서 행위를 강조한 것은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 그런 뜻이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답게 그 징표로서 행위가 드러난다. 그 행위가 안 드러나면 네가 진짜 구원받았는지 의심스럽다. 어떻게 구원받은 사람이 그 열매로서 행위가 나타나지 않느냐. 네가 행위를 그렇게 하는 걸로 봐서 네 믿음은 헛된 거고 너는 가짜 구원이다. 주제가 그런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구원받은 자로서 믿는 자로서의 행위의 연장선에서 사람을 외모로 보고 취하고 외모를 보고 사람을 판단하고 이런 거를 하면 안 된다. 그런 행동은 믿는 자답지 않은 행동이다 하고 이제 여기 지금 오늘 읽어드린 말씀에 나온 것 같아요. 제가 분별하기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바리새인 이야기도 했지만 바리새인 이야기가 2000년 전에 끝난 이야기가 아니고 그거는 옛날에 바리새파가 있었고 사두개파가 있었고 예수님 오실 당시에 이스라엘 상황이 그랬고 그때 그런 이스라엘의 유대인 중에 그런 파가 있어서 그런 행위들을 위선적인 행위를 했구나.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지금 현재도 바리새파는 없지만 그 믿음에 있어서 바리새인 같이 행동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은 지금에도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이 야고보서의 말씀도 똑같습니다. 지금도 살아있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언제 긍휼하고 겸손하고 교회에 와서 우리가 믿음 가운데 그렇게 했지, 신앙생활을 했지, 사람을 외모로 구별하고 차별하고, 너는 거기 앉았든지 말든지, 너 옷 잘 입었으니까 하고, 너 부자니까 가난한 사람이니까 그런 일 내가 언제 했냐, 거의 없다. 아주 믿음이 약한 사람이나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교회에 교회랍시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랬겠지, 이렇게 생각이 쉬워요. 그런데 외모라는 거는 꼭 여기 예를 든 것은 그 당시에 그런 게 중요했기 때문에 좋은 옷, 안 좋은 옷, 부자, 가난한 자 이렇게 예를 들었을 뿐이지 우리가 또 다른 걸로도 차별하잖아요. 저 형제는 믿음이 약해. 아직 수준이 떨어져. 특히 교회 문벌이 뭔지 아세요? 교회도 족벌체제가 있습니다. 어느 집안 사돈의 팔촌 해서 그 집안이 그 교회의 주류를 이루고 주도권을 갖고 이런 경우 많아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거잖아요. 교회 내에도 정치가 있고. 그래서 저 사람은 요 정도 대하면 되고, 이 사람은 내가 꼭 필요한 사람이고 또 교회에서 말빨이 있고 좀 그래도 막말로 방귀깨나 끼고 교회에서 일 좀 하고 뭐라 뭐라 어떤 위치를 가지고 하는 사람이니까 내가 좀 더 대우를 잘해주고 선대하고 저 사람 대충 하고 그런 게 없을 것 같아요. 성경 말씀을 볼 때마다 참 놀라운 게 시대와 장소를 초월해서 시대를 관통해서 진리로 적용된다는 거예요. 이게 기록될 당시 2000년 전, 또 많게는 5000년, 6000년 전에 기록된 이 말씀들이 지금도 그대로 살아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대로 오늘날에 적용이 되고, 다만 그 표현이나 대상이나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씩 달라질 뿐이지 그 본질은 그대로 지금도 오고 있어요. 교회 가서 좀 서운하게 대우받고 이래서 마음 상한 사람 많습니다.
꼭 돈이나 외모, 옷 이걸로 차별하는 건 아닌데, 아, 이 형제는 뭐 딱 수준이 이 정도밖에 안 돼. 이 사람은 이 정도만 대해주면 돼. 아, 요 사람은 좀 귀하게 대해주고. 그거 분명히 있습니다. 돈이나 옷은 입은 옷으로 판단하진 않지만 그런 경우 많이 있어요. 늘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또 우리가 성도와 연합하여 교제하잖아요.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말씀을 나누고 친교를 나누고 그렇게 교제하고 사람을 만날 때에 인간인지라 저부터도 그래요. 조금 뭐 나아 보이는 사람이 있고 부족해 보이는 사람이 있고 그런 이미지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사람한테 차별을 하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대할 수 있어요. 그걸 부정하면 안 됩니다. 충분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그래서 말씀을 보는 거잖아요. 우리 행동을 돌아보고 말씀에 비추어 보고, 아, 야고보서에 이렇게 말씀된 게 내가 이런 언행을 하는 거를 경계하는 거였구나. 내가 이렇게 또 말씀에서 떠나서 인간적으로 행동하고 말하고 생각했구나. 그걸 깨닫는 게 꼭 필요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야고보서 말씀이 이렇게 묵상이 돼서 여러분과 나눕니다. 오늘도 또 즐겁고 밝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희망적으로 살아야 돼요. 아무리 정치가 뭐 세상 말로 속된 말로 개떡같이 이렇게 돌아가더라도 주님이 이런 거 오래 용납 안 하십니다. 좋은 날이 오겠죠. 주님 안에서 건승하는 하루 됩시다. 감사합니다.